그래. 그러니까 내 인생이야. 내가 알아서 한다고. 공항에 나올 거 없어. 재범 씨 갈 건데. 엄마 또 재범 씨한테 뭐라 그럴 거잖아. 아, 몰라. 이러니까 재범 씨가 나한테. 나중에 통화해요?
장모님이야?
왜?
이 집 어떻게 할 건가 해서.
어떡하다니?
혼자 쓰기도 그렇고 어차피 니네 집에서 해준 집이고.
명의는 공동명의잖아.
나 그냥 오피스텔 얻어서 나갈게.
그럼 난 종종 올 텐데 어디 있으라고.
처가댁 있잖아. 팔 건지 세놓을 건지 그만 말해. 그대로 처리할게.
멋대로 결정하지 마. 아직 아무것도 결정된 거 없어.
그러니까 빨리 결정해서 통보하라고.
왜 저렇게 당당해? 뭐 저랬다고.
치사하게 생일 축하 문자도 안 보내냐?
생일 축하해. 늦었지만.
선본다며?
들었어?
뭐하는 남자래?
애널리스트고 연봉 1억에 요트도 있다?
진짜로 볼 거야?
당연히 진짜로 봐야지. 애널리스트 연봉 1억 요트인데. 응?
아주 몸부림을 치는구나.
요트는 좀 심했나?
이제 얼굴 볼 날도 며칠 안 남았는데 밥 먹을 때만이라도 얼굴 풀자. 미안해. 아준이한테 기죽게 해서 미안하다고. 내가 현기준보다 잘났으면 네가 이렇게 했어? 미안하다. 못난 남편이라.
아정이 결혼 안 했어.
뭐?
형기준이랑 결혼한 거 다 거짓말이래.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아주 공무원이라고 써붙였어. 에,
7시 월드호텔 스카이라운지.
아, 왜 하필이면 거기야.
하루 종일 거기서 미팅이 있대.
웃겨. 미팅은 미팅이고 선은 선이지. 딴 데로 해.
야, 공화정. 장소는 거기에 맡기기로 했잖아.
아,
¿Quién será la que me quiera a mí? ¿Quién será? ¿Quién será? ¿Quién será la que me dé su amor? ¿Quién será? ¿Quién será? Yo no sé si la podré encontrar. Yo no sé, yo no sé. Yo no sé si volveré a querer. Yo no sé, yo no sé. He querido volver a vivir la pasión y el calor de otro amor, de otro amor que me hiciera sentir,
정지은 씨?
아, 앉으시죠.
que me hiciera feliz.